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구일삼 주택시장 안정대책 후속 조치로 분양권 소유자도 일 주택으로 간주한다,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구일삼 주택시장 안정대책 등에 따라 무주택 실수요자에게 신규 주택이 우선 공급되도록 하고 분양권 등의 소유자도 유주택자로 간주하는 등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국토교통부령인데요. 일부 개정안을 시월 십이일 금요일부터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 주택 공급 규칙에 관한 주요 개정사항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분양권 등 소유자는 무주택자에서 제외됩니다. 현재 청약에 당첨된 경우 소유권 이전 등기 시부터 유주택자로 간주하고 있지요. 예. 여러분들이 분양권을 취득하게 되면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 유주택자로 보는데, 앞으로는 제도 개선 이후에는 분양권이나 입주권을 최초 공급받아 공급계약을 체결하는 날 또는 해당 분양권을 매수하여 매매 잔금을 완납하는 날로부터 주택을 소유하는 것으로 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삼 조 일 항 제이 호 및 제삼 호에 따른 부동산 중 주택을 공급받는 자로 선정된 지위, 즉 분양권이 되겠죠. 또는 주택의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 입주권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양권이나 입주권도 주택으로 간주하겠다는 겁니다. 주택공급 규칙 시행일 이후 계약 또는 취득한 분양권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러나 미분양권을 최초 계약한 경우에 외외 적용입니다. 미분양 분양권을 최초 계약한 자에게서 매수한 경우에는 유주택자로 간주합니다.
추첨제 공급 시 무주택자에게 우선 공급하겠다는 건데요. 현재 추첨제 공급 시 유주택자도 일 순위로 청약 가능하고 주택 소유 여부에 관계없이 동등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나 이제는 제도 개선 이후에는 투기 과열지구, 청약 과열지역 및 수도권 광역시 지역에서는 추첨제로 입주자 선정 시 추첨제 대상 주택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무주택자에게 우선 공급됩니다. 잔여주택은 무주택자와 일 주택 실수요자, 기존주택 처분 조건에게 우선 공급됩니다. 이후 남는 주택이 있는 경우에는 유주택자에게 공급이 됩니다. 기존주택 처분 조건으로 주택을 우선 공급받는 일 주택자는 입주 가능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처분을 하여야 하며 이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 공급계약을 취소하는 한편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 시장 상황에 따라 불가피하게 처분하지 못하는 경우, 즉 과태료 처분을 받거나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의 처벌을 받게 됩니다. 사전 공급 신청 접수 허용입니다. 미계약분이나 미분양분 주택을 공급하기 위하여 등록된 관심 고객을 대상으로 선착순 또는 일정 시점에 모이도록 하여 추첨의 방법으로 공개 공급함에 따라 여러 불편사항이 발생하였으나 순위 내 청약 경쟁률이 높았으나 예비 입주자까지 계약 후 부적격자 및 계약 포기자로 인해 미계약분이 발생합니다. 일반 공급 이 순위까지 공급 신청을 받았으나 공급주택수 대비 신청자가 부족하여 미분양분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청약 시스템을 통해 사전 공급 신청을 접수받을 수 있도록 개선하여 밤샘 줄서기, 대리 줄서기, 공정성 시비 등 불편사항을 해소합니다. 세대원의 배우자에게 청약 자격을 부여.
민영주택 특별공급주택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인 세대원만 공급 신청이 가능하여 세대주 또는 세대원이 아닌 세대원의 배우자는 신혼부부, 다전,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등을 신청할 수가 없, 없었습니다. 사례를 소개합니다. 세대원을 세대주의 배우자 및 직계 존비속으로 규정함에 따라 세대주의 사위 또는 며느리는 세대원 자격이 없어 민영주택 특별공급 신청이 불가했습니다. 세대원의 배우자도 세대에 포함되도록 하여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공급되는 주택을 청약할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신혼기간 중 주택 처분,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 제외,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기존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신혼부부 특별공급 자격이 부여되었으나 신혼기간 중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신혼부부 특별공급 대상에서 제외하여 실질적 무주택 실수요자에게 공급될 수 있도록 합니다. 주택 소유 직계 존속은 부양가족 가점 부여가 제외됩니다. 육십 세 이상 직계 존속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청약자와 삼 년 동안 세대별 주민등록표상에 같이 등록되어 있으면서 실제 동거하는 경우 부양가족 점수가 부여되고 있으나 주택을 소유한 직계 존속은 부양가족 가점 산정 시 제외하여 금수저 자녀가 부모 집에 같이 살면서 부양가족 점수를 받는 불합리를 개선하고 무주택 서민이 보다 많은 기회를 갖도록 합니다. 전매 제한 등 제한사항 공급 계약서에 표시 의무화합니다. 사업 주체와 주택을 공급받는 자, 매수자도 포함됩니다. 계약서 작성 시에 전매 행위 제한기간 및 기존 주택 처분 조건 미이행 시 처분되는 사항을 계약서에 의무적으로 명시하도록 하여 분양권을 매매하려는 자에게 해당 주택에 대한 제한사항 관련 정보를 명확히 제공하도록 개선합니다. 그 밖에 운영 과정에서 나타난 주택 공급 제도의 미비 및 불편사항에 대한 개선안을 포함하였습니다.
입법 예고 기간은 시월 십이일부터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사십 일이고요. 관계기관 협의, 법제처 심사 등을 거쳐 십일월 말경 공포 시행할 계획이라고 국토교통부가 밝혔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하면 현재 조합원 입주권은 주택으로 보지만 분양권은 주택으로 어, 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이 에, 개정이 되게 되면 분양권도 어, 주택의 주택수에 포함되는 것으로 어, 개정이 된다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어, 사십 일 후에 이런 국토교통부령으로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이 어, 개정이 되면 다시 한번 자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